나다린TV 까꿍.
짜잔! 지금 뭐 하려고 그러는 거?
지금 꾸미려고.
네. 꾸미려고. 이게 바로 홈파티 꾸미기 재료입니다.
홈파티.
하나씩 알려줄게요. 이거 I love you야, 다린아. 어, 끝에 거부터 끼워야 돼요. 순서대로.
아유, 영어도 모르는 게.
<laughs>
영어 하면 또 톤이지.
순... 이거는 풍선입니다.
제가 이거는
불어요, 불어. 하트 풍선.
이거 처음 이거
주세요.
불어요, 다, 나린아.
본 아이.
불 수 있어요?
그렇죠.
이거 빨대.
빨, 빨대?
아, 빨대 필요하고 그래.
빨대가, 빨대가 빨대 들어있어요, 거기 안에.
아, 그래요? 어디 들어있어요, 빨대?
러브.
빨대 없어요. 빨대 없습니다.
없어요?
네.
예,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
왜요?
왜 O가 하나가 없어요?
네? I.
I love you 할 적에 O가 하나가 더 있어요.
아, 러브가 하트인가 보다. 러브 할 때 O는 이건가 보다. 그런 거 아니에요?
그러면은 이거는 뭐 왜 필요했어요?
네? 뭔 소리예요?
I love you 할 적에 O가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O가 없다고.
아, 답답해. 저기요.
예.
I love, love,
예. 예.
Y O U 이렇게.
이렇게라고요?
뭐 이벤트를 해보셨어야 알지.
이거라고요?
네.
그러면 차라리 이게 더 낫죠. 이게 더, 이게 더 낫죠, 이게.
아닌데요?
이게 더 나은 거 아니에요?
이게 더 난데요? 아니, 맘대로 하세요.
무슨 소리예요? 이게 더 낫지. 아니, 뭐 이벤트를 해봤어야지 알지. 아, 진짜로.
자, 우리 나다리는 열심히 열심히 풍선을. 이거 지금 왜 하는 거지? 어? 저기 대답 좀 해주세요.
응?
이거 지금 왜 부는 거예요?
하트 달려고.
하트.
I love you 할 때.
<laughs> 우리가 오늘 광고를, 광고 촬영을 하는데 이 홈파티 컨셉이라서 준비를 하는 거예요.
아니, 지금 뭐 앞광고예요?
네. 앞광고, 우린 앞광고. 뒷광고 안 합니다. 앞광고. 아니, 이거 나다린티비는 광고는 아니지만 그
엄마, 됐어.
예.
준비하는 과정을 이렇게
예.
하트.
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거 광고는 아니고.
무슨 광고 하는데요?
그건 토깽이네에서 <laughs> 확인해주세요. 우와, 나리도 다 했다, 나리도. 하나 더 남았어, 하나 더. 자, 그 사이에 누나 저 부는 사이에 다린 엄마 좀 도와주세요.
나, 나. 뭐?
이거 붙여야 돼요, 뒤에.
뭐?
자, 다린 감독님. 이거, 이거, 이거. 커튼, 커튼.
커튼, 아, 커튼 달까?
은박 수술 커튼. 이거 여기다 이거 쫙 달아야 돼요.
여기다 쭉, 이렇게요?
네. 그거 도와주셔야 합니다, 지금.
아니, 이걸 어디다가 다는 거예요?
이거 커튼 달고서, 아, 뭐 이벤트를 해보셨어야 알죠, 이벤트를.
이거 어디다 달아요? 여기다 달아요?
네.
여기다 달아요?
거참 이벤트를 해보셨어야지.
여기다 달아요.
커튼을 달고 그 앞에다.
예. 그러니까 커튼하고 요거 여기다가.
여기다 단다고요. 아까 다린이랑 얘기했잖아요. 여기다 단다고.
아, 죄송합니다. 아, 되게 뭐라 그러네.
<laughs>
예? 어마어마한데 이거?
어마어마하네.
이거 엉키는 거 아니에요 이거? 이러다가?
안 엉키게 잘 하셔야죠. 이런 거 해보시긴 하셨어요?
오! 저요?
네.
저요?
저한테 이런 거 한평생 해준 적 없죠?
당신은 해봤어요?
저는 안 해봤죠.
안 해봤어요?
네. 제가 누가, 제가 누구한테 하겠어요.
그러면서 왜 그래요? 예?
오빠밖에 없는데.
그건 저한테는 해주셨어요?
나 받고 싶어. 자, 달아요, 빨리.
예, 이렇게.
아, 가운데 먼저 하는 거예요?
그럼요, 가운데 먼저.
아, 이거 내가 너무 많이 시켰나 보다.
예?
이게 일 미터, 이 미터라 그래서 나는 한 개만 들어있는 줄 알고 세 개 시킨 거거든요.
예.
한 봉지만 시켰어도 됐네.
이거 그냥 여기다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에?
제가 보기엔 이쪽에다가 더 나은 것 같은데, 여기 소파 있어가지고.
아닌데요?
왜요?
아닌데요?
이쪽이, 이쪽보다 이쪽이.
아닌데요? 그럼 촬영할 때 역광인데요?
아, 그래요?
촬영할 때 역광이에요.
커튼 쳤는데도요?
네.
아, 그래요? 죄송합니다.
우리, 우리 나린 씨가 그냥 하래요.
예?
저기요! 풍선 터져, 다린아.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 촬영하기 전에 터지면 안 돼요. 이러지 마세요. 진정, 진정, 다린아. 너의 기쁜 마음은 알겠지만 진정. 자, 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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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이쪽부터 할까요, 그냥?
네.
예?
네. 어, 이쁘다.
훌륭하네요, 훌륭해!
와, 이쁘다. 우리 이렇게 해서 그 트리 하나 놓고 파티해도 되겠다.
예? 분위기가 확 살는데요? 춤추는 거야.
와, 춤!
한번 춤 한번 춰봐봐.
여기서!
춤 한번 춰봐봐. 자, 추세요.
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
자, 추세요.
저희는 광고 촬영 후에 만나겠습니다. 이렇게 해줘.
뿅!
이렇게 해줘. 이렇게, 이렇게. 이거 이런 거 몰라? 이런 거? 이렇게 가리는 거? 아니, 아우, 이 사람 참 모르네.
나 봐봐. 뿅.
자, 드디어 광고 촬영이 다 끝난 게 아니라 <laughs> 광고 촬영 끝난 지 지금 며칠 됐지?
오일.
오 일은 무슨 오 일에 일주일도 넘은 것 같아요. 우리 그때 촬영하고 까먹었어.
응.
찍는 거를.
응.
<laughs> 맞아. 그래서 지금 뭐 하려고 그러죠?
찐득볼.
찐득볼! 찐득볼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?
응. 묶어주세요.
네? 네가 묶으셔야죠. 왜 나한테 그래요?
전 제가 묶을게요. 묶어주세요.
아빠 찬스.
아, 참나 이런 것까지 내가 없으면은 뭐가 안 돼.
<laughs> 뭐가 안 된다니까. 어, 다린이는 직접 묶어? 너 되게 웃긴다.
응.
맨날 엄마 아빠한테 묶어달라 그러면서 왜 카메라 있으니까 직접 해?
아닌데?
아니야?
응.
아니야?
응.
다린이 원래 직접 했어요?
응.
아, 미안해 다린아.
어 참.
엄마 누명을 씌웠네.
알지도 못하면서.
알지도 못하고.
그럼 왜 그러세요, 땡씨?
미안 미안. 만들러 가자. 자, 찐득볼 만들기 일 단계.
물!
물 뭐?
물 따라줘요.
물을 받아야 하나요? 아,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.
이 정도.
아, 요만큼만 있으면 돼요?
응.
자, 찐득볼 만들기 이 단계.
세 개.
얼마큼 풀어주나요?
안 넣어.
아유, 들고 있으면 나와요. 얼마큼 풀어주냐고요?
일 대 비율.
일 대 일? 물이 이렇게 많은데?
아니, 아니고
일 대일은 아니고
어, 그건 아니지.
조금, 조금
그래, 맞아요. 찐득볼 만들기 삼 단계.
이렇게 묻히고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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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어.
왜, 왜, 왜?
섞어야지!
아, 맞다.
저기요, 섞는 거래잖아요.
섞고 그리고 네, 아니,
네, 삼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는 이따 말해주세요.
네, 사 단계랑 오 단계는 제가 만들게요.
섞었어요? 섞어주세요.
섞었어.
섞어주세요. 한 번 더. 아니요, 바로 사 단계까지.
아, 섞었어요.
묻혀요. 오 단계는
<laughs> 아니요, 네.
오 단계는 휴지로 그냥 휴지로 그냥 닦은 거예요.
성격 너무 급하신 거 아니에요?
이 상태에서.
아, 물이 아니고?
여기 이거 아니에요.
네, 여기 휴지로 닦으면 돼요.
아, 그래요?
그리고 여기 휴지로 닦았을 때 휴지 이렇게 묻어도 상관없어.
자, 네. 아, 상관없어요?
네, 그리고 하면 아니, 네,
이게 끝이에요?
한 번 더 똑같은 방법으로 해요.
아, 한 번 더 이렇게 묻혀주나요? 아.
그리고 이게 이, 이 쓰던 걸 아니라 이제 이거를 빼, 빼야 돼요.
네. 왜요?
쓰던 걸로 하면 안 된대요.
그런 게 어딨어? <laughs> 똑같은 세제 물인데 그런 게 어딨어요?
이때야! 이때야! 이때야!
어디서 봤냐고.
이때야!
<laughs> 자, 다시 묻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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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묻혀.
영상이다.
묻혔습니다.
네, 여러분 똑같은 작업을 두 번을 해야 한답니다. 이유는 모르겠어요.
그래야 더 잘 붙어요.
이유가 뭔데?
이유가 그래야 더 잘 붙어요.
왜 더 잘 붙는데?
그런 이유가 아니,
아, 세제를 더 많이 하면 찐득이.
그거 아닌데.
여러분 중얼중얼 거리십니까? 자, 드디어 완성됐어요?
네.
붙여봅니다. 하나, 아니, 둘, 셋, 셋. 오!
오.
풍선이 원래는 안 붙는데?
응.
이거 왜 붙어요?
이게 놓으면은 이게 안 붙어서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떨어졌는데.
네. 기차처럼도 붙어요?
네. 로, 어? 로, 어?
어? 안 붙는데요?
이쪽, 이쪽.
에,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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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안 붙는데요? 그건 뭐예요? 아, 만든 거예요? 어? 안 붙는데요?
아, 나.
누나 다, 누나 잠깐만.
어?
어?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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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와, 이걸로 막 인형도 만들 수 있겠다.
잠깐 이거 목도리 하면은 끝내줘.
목도리.
어, 됐다.
<laughs> 목도리가 공포스럽겠는데요?
사장 봐봐요.
저기요, 목도리가 공포스럽겠어요. 터질까봐. 왜 내 말을 안 듣냐고. <laughs> 자, 근데 이거 왜 하는
투명인간?
근데 이거 있잖아, 터졌어요.
거예요? 잘했어요. 이걸 왜 하는 거예요?
재밌어서 심심할 때 하면은
네. 이게 붙는 게 재밌나요?
터질 것 같아.
에?
<laughs> 터질 것 같아.
붙는, 아, 왜 또 딴소리야. 내 말 안 듣고. <laughs> 붙는 게 재밌나요?
네.
아, 그래요?
눈싸움!
이게 왜 유행일까? 궁금하네. 갑자기 눈썹, 갑자기.
눈싸움!
넌 누나한테 이제 걸렸어. 힘나린이야, 힘나린. <laughs> 터진다, 이제.